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삐맘이에요. 비오는 일요일 다육이 가서 들여다볼 수도 없고 오늘 다이소 갔다가 저는 이제 잎꽂이 애들이 많이 나와서 합식을 해야 되니까 큰 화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깡통 화분을 또 만들까 싶어서 갔다가 요거를 그냥 하나 갖고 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밑에 이렇게 물 빠지게끔 구멍도 뚫려 있고 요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밑에 물받침도 있고 또 이거 이렇게 끈으로 매달 수 있게 이렇게 끈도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이게 2,000원이래요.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 사다가 한번 해보자. 근데 사갖고 왔는데 이 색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비 오고 밖에 나갈 일도 없고 하니까 집에서 이거나 한번 해보자 하고 지금 재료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또 이것저것 이렇게 사와봤어요. 요거를 붙여서 좀 이쁘게 이쁘게 해볼까 싶어서 이거를 한번 해볼까 싶네요. 일단 준비물은 젯소도 있어야 돼요. 이 칠을 하려면은 칠하기 전에 이 젯소가 있어야 칠이 안 벗겨져요. 젯소를 한번 칠한 다음에 해야. 그래서 젯소도 준비해놨고 또 비를 맞아야 되고 물도 줘야 되잖아요. 바깥에서 걸어놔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요 바니쉬도 필요해요. 칠을 한 다음에 또 바니쉬로 마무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입한 물감이에요. 아크릴 물감. 요걸로 해갖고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칠을 해서 나에 맞는 화분을 만들어서 쓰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아이고, 안 빠지네. 안 빠져도 상관없어요. 그냥 여기까지만 칠을 할 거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칠을 한번 해볼게요. 그 마스킹 테이프며 이렇게 스티커 세트며 이렇게 골고루 사왔어요. 그래서 나에 맞는 그 화분을 한번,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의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서 <laughs> 이렇게 여러 가지 사와봤어요. 비 오니까 밖에도 못 나가고 뭐 해요, 집에서. 그러니까 비도 많이 와요. 지금 일단 젯소를 한번 칠해 볼게요.
이미 맞았는데 어떡할 거야. 이 젯소를요, 처음에 칠할 때는 얇게 칠을 하셔야 돼요. 한 번만. 그래서 말린 다음에 또 칠을 해야 돼요. 오늘 비가 와서 잘 안 마르네요. 어떻게 아느냐, 비가 와서 안 마른다. 제가 이 화분 만들기 전에 요렇게 찰흙으로 요렇게 초가집 화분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근데 이 찰흙이 안 말라요, 안 말라. 이렇게 해서 이 초가집 좀 표현을 해보려고 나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안 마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거 놔두고 <laughs> 마르면 또 어떻게 해야 되니까 놔두고 이거 칠이나 해야겠다 하고 영상 킨 거예요. 이게 영상이 아마 굉장히 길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처음에 젯소 발라서 이렇게 말려서 또 저 마스킹 테이프 붙여서, 나한테 맞는 저기 물감으로 색칠을 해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고 그 다음에 또 바니쉬 칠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이게 작업이 길어요. 중간에 빠름빠름으로 영상을 돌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다 칠할게요. 그냥 밑에 이렇게 뭐 밑에 보이지는 않는데 저는 다육이가 많으니까 되도록이면 이렇게 거는 저기 막 화분 이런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사이즈도 한 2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잎꽂이 나온 애들 그냥 여기다가 다 어떻게 저기 뭐야 합식해 갖고 넣으면은 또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가격도 싸고. 근데 사실 이거 가성비 따지면 2,000원이면 요 자체는 싸요. 싼데 이제 이렇게 내 화분으로 리메이크 한다 그러면 이제 여기 마스킹 테이프 들어가죠, 젯소 들어가죠, 바니쉬 들어가죠, 물감 들어가죠. 그런 거 따지면은 사실 싼 거는 아니에요. 그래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내 화분, 내 작품이잖아요. 이렇게 얇게 얇게 한 번을 칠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얘가 날이 좋으면은 금방 마르는데 이게 지금 오늘 날이 바깥에 비가 오니까 금방 안 마를 거예요. 그럼 이제 요거를 일단 칠해서 살짝 말려야 되거든요. 말려야 또 다음 작업이 들어가니까 안에도 이렇게 조금 칠을 할게요. 안에까지, 요 밑에까지 다 칠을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그냥 조금만, 혹시 보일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단 젯소로 이렇게 한번 얇게 칠을 하시고 자기가 좋아하는 색상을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얘네들 마른 다음에 한번 입히면 되죠. 근데 얘 마르기 전에 바르시면 다 벗겨져요. 그러니까 요걸 살짝 살짝 말려서 배합을 해놨는데 아크릴 물감을 한번 칠해 볼게요. 에이, 이 색이 아니라 노란색이네요. 연노랑. 뭐 그래도 뭐 일단 이렇게 칠해서 흰색이 더 들어갔어야 되네요. 이거 그냥 붓도요. 이 저거 뭐지? 조금 전에 젯소 칠했던 붓 그거 씻어갖고 그냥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 지금. 아, 뭐 붓 이것저것 또 사기도 그렇고 그냥 있는 걸로. 이 재료는 물감이니 뭐니 이런 건요 1년 전에 벌써 준비해 놨었어요. 찰흙이니 뭐니 한번 나도 만들어 보겠다고 화분을. 근데 그렇게 그냥 뭐지? 왜 마음이 그렇게 그냥 아, 빨리 만들어 봐야지 이런 마음이 없고 <laughs> 뭐 언제 재료 있으니까 아무 때나 한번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보지 뭐. 영상에서 보면은 따라서 만들어 보고 싶은데 그렇게 막 열심히 만들어서 해봐야지 그런 마음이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거 화분이 이게 마음에 안 드니까, 그리고 제가 일본 영상을 자주 보니까 일본 영상에서 일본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다육이를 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다육이를. 다육이 학교가 있대요, 고등학교가. 그리고 그래서 전문적인 지식들을 많이 갖고 있고, 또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화분 깡통 리메이크 하는 거면 뭐 이런 영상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거 보고 지금 이렇게 내 나름대로 응용해서 한번 따라서 해보는 거예요.
진작에 재료는 아크릴 물감이며 찰흙이며 이런 거 사다 놓고 제습소며 이런 거 사다 놓고 선뜻 그냥 해봐야지 하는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제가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남의 영상 보고 따라하는 거지만 여러분도 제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한번 찍어봐야겠다 하고, 마침 비도 오고 하니까 이렇게 이 안에는 뭐 이렇게 깊이 안 발라도 돼요. 근데 이제 물감이 남았으니까 그냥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날이 좋은 날 같으면 금방금방 마르는데 밖에 비가 많이 오네요. 그러니까 빨리 안 마르는 거예요, 이게 지금. 날 좋은 날은 또 할 일이 많으니까 <laughs> 이거 못하게 되고, 제가 그 시멘트 청바지로 시멘트 화분 만드는 것도 한번 올린다고 해놓고 지금 재료는 왔어요. 재료는 왔는데 지금 저번에 연휴 끝나고 재료 오고 또 이렇게 비가 오고 하니까 밖에서 시멘트 화분은 집안에서 못하고 밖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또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시멘트 화분도 한번 세 번을 칠해야 돼요. 시멘트 화분도 한 번 칠해서 말려서 또 두 번 칠해서 말려서 그 작업이 길어요. 그래도 그렇게 만들어서 심어 놓으니까 멋있더라고요. 나름. 뭐 다른 분들이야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진짜 화분다운 화분 만들어 쓰시는 분들은 아이고 그까짓 거 이럴지 모르지만 <laughs> 저는 저 나름대로 이쁘더라고요. 멋있고 세상에 하나뿐인 내 화분, 내가 만든 화분. 이렇게 그냥 얇게 한번 칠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또 말라야 돼요. 말라서 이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저 마스킹 테이프를 붙일 거예요. 이거 조금 마를 때까지 조금 말랐어요. 근데 제가 칠했는데 아우 이 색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남아있던 아크릴 물감에다가 흰색을 더 섞어서 조금 미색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칠하려고요. 사실 이거 두껍게 칠하면은 벗겨져요. 그래서 얇게 칠해야 되는데 색이 마음에 안 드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이렇게 칠해서 한 번 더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색이. 두껍게 바르지 마세요. 두껍게 바르면 다 벗겨져요. 이렇게 두껍게 바르면은 마르는데 한참 걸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바니쉬를 두 번 칠했어요. 한 번 바니쉬 한 번 말리고 또 한 번 칠하고, 이렇게 말리실 때는 요 끝에 부분을 이렇게 잘 붙게끔 이렇게 좀 꾹꾹 눌러가면서 말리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이게 너무 그냥 빈티지 그 느낌을 좀 살리고 싶은데 너무 깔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검정색에다가 갈색을 좀 약간 섞었어요. 이제 때가 묻은 것처럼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펀지로 이렇게 탁탁 찍을 거예요. 끝에만 이렇게 때 묻은 것처럼 이렇게.
저는 나름 만족하는데 뭐 이제 취향들이 다르시니까 뭐 이렇게 해서 마스킹 테이프 붙이고 이렇게 한다는 거, 그런 것만 저기 하시면 되지 뭐. 이렇게 하면은 떨어지지는 않아요. 마스킹 테이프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엄청 때 탔네요. <laughs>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거 뭐야 끈 달아서 잎꽂이들 분갈이 하는 영상으로 또 만나봬요. 감사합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안녕히 계세요.